네, 이번 영상에서는 지식산업센터 분양받을 때 부가세와 환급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식산업센터 분양받을 때 견적서를 보시면 공급금액이 있고요. 공급금액 옆에 부가세, 그리고 부가세 합해진 금액이 총 분양 대금이 되는 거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부가세가 생각보다 높아서 이것까지 납부 이렇게 센 거 아니냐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럼 항상 늘 얘기하는 게 이거 어차피 환급받는 겁니다. 어차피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환급받을 거니까. 그리고 보통 안내를 할 때 공급가 위주로 이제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저희도 분양 상담하면서 손님한테 이제 설명을 해드릴 때는 뭐 실사용이 됐건 임대사업이 됐건 부가세 부분은 배제하고 일단 공급가를 가지고 이제 수익률이라든가 계산을 해서 말씀을 드리곤 하는데요. 부가세가 어떤 건지, 어떤 경우에 환급을 해주는 건지, 어떻게 환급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 709호와 710호로 되고 있는 그 견적서가 되겠는데요. 여기 설명은 지금 제가 분양하고 있는 수원 델타원에 대한 그 호실입니다. 그래서 현재 면적, 전용 면적은 이렇고, 분양 면적 이렇고, 평당가가 이렇고, 분양가가 나오는데 공급금액, 부가세, 그리고 총 분양금액이 나오는데요. 밑에 보시면 분양대금, 총 분양금액입니다. 공급금액 더하기 부가세입니다. 요거 두 개 더해서 요게가 나오는 거죠. 공급금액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그 호실에 대한 금액, 호실만 딱 놓고 봤을 때 금액은 그 호실에 대한 토지 대금과 건물 대금이 합쳐진 게 이제 공급가가 됩니다. 토지가와 건물가. 그리고 부가세는 토지에는 적용되지 않고 이제 건물에 대해서 건물분의 10%가 부가세로 적용이 되는데요. 그래서 부가세가 이렇게 붙습니다. 여기 예를 들면 709호 같은 경우는 6억 1,600인데 부가세가 5,100 나오죠. 5,165만 원. 분양대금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총 분양대금을 보면은 공급금액이었던 토지가와 건물가, 그리고 부가세, 건물가의 10%, 요 금액이 합쳐져서 이제 총 분양대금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납부를 할 때는 총 분양금액을 납부를 하는 거고, 실제 이제 환불 받는 건 부가세 부분을 이제 환급받는, 요렇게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부가세 환급은 어떻게 되는 것인지 볼게요. 부가세는 분양 계약하고 20일 이내에 분양받은 지식산업센터의 관할 그 세무서에 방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분양 계약 후 20일 이내에 방문하면 된다. 그리고 사업자 등록을 하셔야 되겠는데요. 사업자 등록은 일반 과세자로 하셔야 됩니다. 일반 과세자. 그리고 이 일반 과세자는 10년 동안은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내가 일반 과세자 아니라 처음에 간이과세를 한다, 혹은 사업자를 내지 않는다, 이런 경우는 부가세 환급을 못 받는다는 얘기예요. 내가 일반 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내고 이를 10년 동안은 유지해야 계속해서 이제 환급받은 거를 따로 이제 더 추징 안 당한다 이 얘기죠.
중간에 뭐 매매를 하거나 간이과세로 바꾸면은 내가 환급받은 그 기간에 있어서 이제 나누죠. 일단 내가 일반 과세자로 있던 기간 동안은 제하고 이제 나눠서, 그리고 10년을 총 봤을 때 계산을 해서 이제 내가 바꾼 전환이 된 일반 과세자에서 전환이 된 그 남은 시기만큼은 다시 세금을 토해내야 되는 거죠. 환급받았던 부가세 세금 부분을 다시 납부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간이과세, 내가 그 연 4,800만 원 이상일 경우에 이제 일반 과세자가 되는 거고, 그 4,800만 이하가 되면은 이제 간이과세로 전환이 됩니다. 이때는 간이과세 포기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 그 간이과세로 전환될 예정이다라는 안내문을 받으셨다면은 이때는 내가 간이과세 포기할 거다라는 신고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중간에 내가 일반과세였다가 간이과세로 변경이 된다면 당연히 그 환급받았던 부가세 부분을 다시 토해내야 하기 때문에 일반과세자로 10년 동안 계속해서 유지해주는 조건, 이게 이제 부가세 환급 조건이 되겠고요. 필요 서류는 이제 세무서 방문할 때 사업자 등록 신청서, 이거는 세무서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분양계약서 사본, 내가 분양받은 그 계약서 사본, 그리고 신분증 가지고 가시면 되고, 대리인이 갈 때는 대리인의 이제 위임장과 대리인의 신분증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약금과 잔금까지의 기간을 놓고 이제 6개월을 기준으로 이제 언제 돈을 어떻게 받을지가 결정이 되겠는데요. 내가 계약을 했는데 잔금까지 이제 6개월 안쪽으로 남았다. 6개월이 채 걸리지 않는다 하는 경우 첫 번째, 잔금일에 공급가액 전액에 대해서 세금계산서를 발행받아서 부가세 환급 신청을 하면 됩니다. 이건 이제 어느 정도 건물이 다 지어진 경우죠. 이제 준공 혹은 내 잔금까지 얼마 안 남지 않았을 때, 6개월 안으로 남았을 때는 내가 계약을 하고 중도금, 잔금 했을 때 6개월 안쪽으로 됐다. 그럼 이제 잔금 시기에 좀 그 대출을 받든 뭐 어쨌든 최종 납부를 하겠죠. 그 분양가를 다 납부를 하고 나면은 그 분양가 전액에 대해서 그 시행사에서 나한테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해줍니다. 그럼 그 이제 세금계산서 발행한 걸 가지고 내가 세무서에 이제 부가세 환급 신청을 하는 거고요. 6개월 이상 걸리는 경우, 보통 이제 분양받게 되면 6개월 이상 걸리죠. 왜냐? 분양 시부터 뭐 중도금, 잔금, 뭐 건물 짓는 동안 대략 2년 걸립니다. 만약에 어느 정도 건물이 윤곽이 올라가고 거의 마무리될 쯤에 내가 분양을 받았다 하면은 이제 위해가 해당되겠고, 일반적으로 이제 초기에 아, 나는 좋은 호실을 선점해야겠다, 좀 빨리 해야겠다 하는 경우는 이제 건물 짓기까지 시간이 있다 보니까 6개월 이상 걸립니다. 이때는 중간 조기 환급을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계약금, 중도금, 잔금 납부 시에 이제 세금계산서를 받는 거죠. 계약금 납부하고, 이제 계약금에도 납부할 때 부가세가 붙고, 중도금 납부에도 부가세가 붙고, 잔금 납부에도 부가세가 붙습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이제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아가지고 환급 신청을 하는 건데요. 이때는 이제 계약한 이 달의 다음 달, 내가 지금 11월이니까, 12월이니까 이달에 내가 계약을 했다면 다음 달 25일까지니까 12월에 계약을 했으면 1월 25일까지 신청을 하면 되겠죠. 이제 15일 이내에 부가세 환급이 되겠습니다.
이때 환급 신청 서류는 세금계산서, 내가 발급받은 세금계산서가 되겠죠. 시행사로부터 납부하고 발급받은 세금계산서, 그리고 분양계약서 사본, 사업자 등록증 사본, 통장 사본, 통장은 이제 내가 환급받을 계좌, 통장 사본, 그리고 신분증을 가지고 환급 신청을 하면 되겠습니다. 환급 신청할 때는 이때는 굳이 관할 세무서 안 가도 됩니다. 인근 세무서 가도 되고 세무서에 방문해서 직접 접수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게 아니면 홈택스 들어가서, 인터넷 홈택스 들어가서 신고 납부 메뉴에 들어가면 이제 부가세, 부가가치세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서 이제 정기신고면 정기신고, 뭐 그 중간 조기 환급이면 조기 환급 신청하셔가지고 그 안에 들어가서 항목들을 다 입력을 하시면, 그리고 납부해야 될 서류 같은 거는 이미 다 뭐 그걸 스캔 해놔야겠죠. 그걸 다 입력을 하시면 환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인터넷으로도 할 수 있으니까 부가세 환급 부분 잘 챙기시면 되겠고요. 무조건 다 환급이 된다는 거 아니라는 거 이제 아셨죠? 그리고 일반 과세자로 10년간 유지해야 오롯이 환급받은 거 그대로 이어간다는 거, 이 부분 잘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